다음 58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0과 3 사이에 정의된 함수 fx가 오른쪽 그림과 같은데 구하라고 하는 거는 합성한 거 하고 kx 더하기 1이라는 1차 함수가 몇 개의 점에서 만나야 된다? 일단은 문제에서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그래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요 합성함수 그래프하고 요 1차 함수 그래프하고 서로 다른 4개의 점에서 만나게 되면은 그게 문제에서 말하는 서로 다른 내실근이 되겠죠. 그렇게 되게 하는 요 k값의 범위를 구하세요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그런데 이거를 또 이제 식으로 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머리가 많이 아파질 거니까 이 문제 어떻게 풀 거냐면은 네, 그래프로 풀겠다라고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다짐을 하셔야 돼요. 그럼 그래프를 그릴 건데 뭘 그려야 돼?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럼 합성함수 그래프를 진짜로 그리셔야 돼요. 네, 그리는 거는 아마 수업 시간에 그리고 강의 들을 때 많이 했었으니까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을 겁니다. 0과 3 사이, 0과 3 사이만 보면 되겠죠? 왜? 정의역이 0부터 3까지밖에 없고 치역이라는 것도 0부터 3까지밖에 없으니까 요 그림 안에서 모든 게 그려질 것 같아요. 그럼 그려봅시다. 먼저 fx를 봐야겠죠? 그럼 이쪽은 x축이라고 부를 거니까 x축에서 0과 1 사이일 때 요 fx는 3에서부터 0까지 바뀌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가 어떻게 바뀐다고? 얘가 3에서 0으로 바뀐다고. 그러면은 이 합성함수 그래프에는 f가 에서 0으로 바뀌는 거를 다 그려야겠죠. 어디 사이에? 0과 1 사이에. 0과 1 사이에 이걸 다 그려야 돼. 나는 지금 0과 1 사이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0과 1 사이에서 이거를 다 그려주게 되면은 0과 1 사이에서 근데 어떤 거 그려야 돼? F가 3에서 0으로 바뀌는 거. 이 그림 전체를 다 그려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어디로 시작해서? 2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다가 그 다음에 3까지, 1일 때 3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근데 그때 x값도 구해보면은 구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 요 1, 2라는 점이 꺾이는 부분이 이 선분을 1대 2로 내분하는 거니까 이쪽은 좌우가 뒤집혔으니까 2대 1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얼마다? 3분의 2다라고 쉽게 구해줄 수가 있어. 그 다음에 x가 1부터 3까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네, 1부터 3까지 요 부분은 fx라는 게 0부터 2까지 바뀌니까 요 f를 그릴 때 이제는 0에서 2로 바뀌는 그림을, 즉 여기에서부터 2가 되는 거, 2가 되는 거 여기까지를 요만큼을 그려주면은 그래프가 그려지겠어요. 그럼 그리면 되겠죠? 그려봅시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바닥을 찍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요 길이를 1대 2로 내분하는 점 어딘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여기하고 그 다음에 중간까지 올라가는데 요 점이 2보다는 아래쪽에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올라가면은 정답이 되겠어.
요게 뭐가 되겠어? 이게 합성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근데 나머지를 좀 정확하게 하고 싶으면은 이런 데 구하면 되고 이런 데 구하면 돼요. 근데 얘는 구할 거예요. 3, 그럼 3, 할 때 이 값이 뭐였어? 이 값이 이제 내가 원하는 y좌표하고 똑같으니까 여기에다가 2를 넣었을 때 값을 구해볼 건데 요 직선의 식이 필요하겠죠? 요 직선의 식은 1,0에서 3,2까지 가는 거니까 기울기가 얼마? 1짜리, 그 다음에 1,0의 x절편, 그래서 y는 x-1이 될 거고 그때 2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1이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때 함수값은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합성함수 그래프고 여기 y축의 숫자까지 이쁘게 표시해주면은 여기가 얼마가 된다? 네, 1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가죠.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답을 구하는 건 어떤 거냐? 1차 함수 y는 kx 더하기 1을 그렸을 때 요 검은색 그래프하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다? 4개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야겠죠. 근데 얘는 여기 0,1을 반드시 무슨 점으로 하는? Y절편, 즉 무조건 지나는 점으로 하고 기울기를 알 수가 없는 직선이니까 내가 기울기를 마음대로 그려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대로 그려보다가 4개가 되는 순간을 찾을 거예요. 먼저 기울기가 양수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기울기 양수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지. 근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총 몇 개? 총 3개에서밖에 안 만나니까 이거는 되지가 않아. 그럼 지금부터는 슬슬 어떻게 할 거냐면 기울어질 거예요. 그럼 이제 기울기를 점점 밑으로 내려봅시다. 근데 쭉 내려가다 봐도 한 이 정도 내려와도 여전히 하나, 둘, 세 개 만나는 거니까 불가능하겠죠. 그럼 처음으로 만나는 게 언제냐면은 정확히 자기하고 똑같은 높이로 지나갈 때, 즉 기울기가 얼마일 때? 0일 때, 그럴 때 여기 하나 만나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것도 지금 함수에 포함되는 점이니까 총 4개인데 문제에서 기울기가 0이 아니라고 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안타깝지만은 양수 기울기일 때는 만나는 점의 개수가 없을 거고 이거보다도 어떻게 돼야 돼? 얘보다도 내려가야 돼. 얘보다 내려가면은 1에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긋게 되겠죠. 그럼 만나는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될 거니까 된다, 안 된다? 네, 된다고. 그게 언제부터였어? 이 k가 0일 때보다 아래로 내려갈 때, 즉 기울기로 봤을 때는 k가 0보다 작을 때부터 만나기 시작했어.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냐를 우리가 알 수 있어야겠죠.
그럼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 점에서부터 이 꺾이는 요 바닥에 있는 요 x절편 있잖아. 이쪽에다가 쓱 그어보면은 만나는 개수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그 뒤로 그어봐도 요렇게 그어보면은 이제는 하나, 두 개가 되는 거니까 네 개가 되는 경우는 이 뒤로 없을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요 점을 지날 때까지, 여기를 지날 때까지만 총 몇 개 만나겠다? 그 전까지만 총 4개를 만나겠다라는 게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건데 일단은 B가 0이 나왔는데 그래서 얘가 뭔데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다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릴 때 돌아가면은 이 점이 어느 점이었냐면은 1과 3 사이를 그릴 때 1과 3 사이를 그릴 때 어디부터 어디까지 바뀌었냐면은 0부터 2까지 바뀐다고 했었지. 그럼 다시 이 함수의 0부터 2까지를 보면은 요 꺾이는 게 만나는 부분, 여기가 만나는 부분이야. 그거는 요 해당하는 길이를 몇 대 몇으로, 몇 대 몇으로 1대 2로 쪼개는 점이었어요. 그러면은 여기도 몇 대 몇이다? 얘가 1일 때 얘가 2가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즉 1부터 3까지 총 2짜리 길이를 3등분 했을 때 하나 가져가는 길이, 즉 3분의 2만큼 오른쪽으로 갔을 때니까 이 점의 좌표는 1에서부터 3분의 2를 더해서 3분의 5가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3분의 5가 됐어. 그러면은 이제 구하는 A의 기울기는 0,1하고 3분의 5,0 사이의 기울기니까 그 값을 구해보면은 우리가 그 3분의 5 빼기 0분의 0 마이너스 1을 하면서 마이너스 5분의 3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B가 얼마고 0이고 A가 얼마? 마이너스 5분의 3이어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B 빼기 A라는 거는 5분의 3이다 라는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어요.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내신 시험을 보든 아니면은 1학년 모의고사를 보든 합성함수 그래프를 활용하는 문제는 최소한 한 문제 이상은 반드시 나올 거니까 어렵겠지만은 합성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이거 설명 듣고 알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세요.